경북교육청이 올해 따뜻한 경북교육, 세계 교육 표준을 내걸고 다양한 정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혁동 기자가 임종식 교육감을 만나 역점 사업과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네, 교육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올해 경북교육 학생이 주인되는 교육으로 방향을 잡으셨는데 어떤 내용이신가요?
예. 우리가 다른 사람이 시키는 대로 살면 노예가 되고 자신이 선택해서 살아야 주인이 됩니다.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다른 사람도 존중을 하게 됩니다. 행복교육을 통해서 이러한 이치를 깨닫도록 하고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을 통해서 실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기 꿈을 가지고 실현해야 되는데 우리 경북교육청에서는 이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진학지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진로 교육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경북 특성화고등학교 취업률이 전국 최고로 달리고 있습니다. 3년 연속 최고 수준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이와 연계해서 타시도 학생들이 경북의 특성화고등학교에 몰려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우리가 매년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시대 흐름에 따라서 학과를 과감하게 전환을 하고 또 타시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라 학생들까지도 유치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직업교육에 이 인문학을 도입해서 학생들이 직업에 대한 가치를 인식을 하고 또 기능인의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갈수록 학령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경북도 추세 또 앞으로의 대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학령 인구 감소 문제는 지자체와 연계해서 우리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지자체에서 지역 소멸 대응 사업을 하는데 이와 연계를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먼저 학생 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아이를 키우기 좋은 환경으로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학교에서도 아이들 돌봄을 저녁 8시까지 하는 늘봄 학교를 지금 현재 시범 운영할 계획이고, 지자체에서도 마을 학교 또 굿센서와 같은 돌봄 기능을 확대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올해 구글과 협력하는 등 디지털 교육 환경도 구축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신가요?
교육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번 신학기가 되면 그 학생들 1인 1 스마트 기기 지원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21년도에 이미 1인 1 노트북을 지원을 했습니다. 당시에 그 국고 40% 지원을 받아서 한 사업인데, 선생님이 개인 노트북이 이렇게 지원되니까 원격 수업 질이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교육 자료를 탑재할 수 있어서 선생님들의 수업의 질이 향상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실마다 무선망도 구축이 완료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아이들 교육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디지털 전환 교육 행정을 구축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